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흙의 연경도라 그래가지고 어, 주로 점토 성분이 많은 흙을 이야기하는 건데, 정의가 산업기사에서 한번 나왔고 기사시험에서 에트버그 한계라는 문제도 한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흙의 연경도의 정의를 보겠습니다. 흙은 함수량 변화에 따라서 고체 상태, 반고체 상태, 소성 상태, 액체 상태로 변한다. 이때 이 흙의 함수비 변화에 따라 상태 변화를 나타내는 이 성질을 연경도라고 이야기하고, 이 고체 상태, 반고체 상태, 소성 상태, 액체 상태의 그 경계를, 경계의 지점의 함수비를 에트버그 한계라고 이야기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액성, 소성, 반고체, 고체의 변하는 한계를 에트버그 한계라고 이야기한다. 자, 그래서 이 에트버그 한계는 이런 뜻입니다. 자, 흙을 실험실에서 실험을 하면서 여기다 그릴게요. 자, 이 오른쪽 축은 함수비입니다. 함수비. 이 축은 흙의 부피입니다. 부피. 그래서 이렇게 변하는데, 흙의 함수비를 계속 증가시켜 가면은 처음에는 이게 고체 상태입니다. 고체 상태. 고체 상태고, 물이 더 들어가면은 이게 반고체 상태가 되고, 자, 또 물이 더 들어가면은 이 흙이 물렁물렁해집니다. 그것을 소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물을 더 집어넣어 버리면 어떻게 되죠? 액체처럼 변합니다. 그래서 액체 상태로 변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흙탕물이 되는 거죠. 액체 상태로 변하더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살짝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하는 성질을 연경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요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요 각각의 요 경계, 요 경계를 에트버그 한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에트버그라는 학자가 이런 이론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에트버그 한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액체 상태와 소성 상태의 요 경계, 자, 요거는 어, 더블유엘이라고 표현합니다. 더블유엘 또는 엘엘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액성 한계다 이런 말을 쓰고, 자, 그 다음에 소성 상태하고 반고체 상태의 요 경계, 요거는 피엘이라고 적기도 하고 또는 더블유피라고 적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소성 한계다 이런 말을 씁니다. 소성 한계다. 그 다음에 요거는 반고체에서 고체로 수축을 합니다. 그래서 shrinkage limit라고 이야기해서 요거는 에스엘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더블유에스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스, 더블유피, 더블유엘 또는 에스엘, 피엘, 엘엘 이렇게 표현하는데, 요거는 수축이 일어나는 한계다 해서 수축 한계다 이런 말을 씁니다. 그래서 요거를 에트버그 한계라고 이야기한다. 요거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 문제가 요런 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흙을 파괴 없이 변형시킬 수 있는 최소 함수비는 무엇인가? 산업기사에서 한번 나왔습니다. 자, 흙을 파괴 없이 변형시킬 수 있는 최소 함수비. 여기 보시면은 소성 상태, 흙을 파괴시키지 않고 변형시킬 수 있는 최소 함수비는 소성 한계다. 요 정의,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문제 나왔던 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 공부하시려면은 되게 어렵습니다. 요거. 그래서 요 정도만 기억하시고, 이 연경도의 정의, 에트버그 한계의 정의, 그 다음에 소성 한계의 정의. 자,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적이 있습니다. 반고체 상태와 소성 상태의 경계는 무엇인가? 반고체 상태와 소성 상태의 경계, 요거는 무엇인가? 피엘, 더블유피, 소성 한계. 여기 답입니다. 소성 한계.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연경도 그림에서 액성 한계는 액체 상태와 소성 상태의 경계, 소성 한계는 소성 상태와 반고체 상태의 경계, 수축 한계는 반고체 상태와 고체 상태의 경계, 요것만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것만 암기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가시면은 흙의 다짐과 압밀이라는 이제 문제가 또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